자, 봅시다.
예.
지수함수의 도함수입니다. 지수함수의 도함수. 자, 이제 첫 번째, 그죠? 특수 형태인데 자연 대수입니다. 그죠? 이 여기에 뭐라고요?
음.
어. 지수로 만든 지수함수입니다. 요거에 대한 도함수인데, 자, 어차피 정의잖아. f prime x니까.
네.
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에 x 플러스 h 빼기 fxi가 이대로 갈 겁니다.
네.
정의에 따라 가지고.
어.
그럼 여기는 e의 x 플러스 h 빼기 f e의 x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럼 여기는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자, 요거는 e의 x로 묶어낼게요.
일 마이너스.
그럼 e의 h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요만은 우리가 배웠던 거 정의에 따라서 뭐 된다? 일 되겠죠. 그럼 이거는 e의 x 이렇게 되겠네.
네. 어, 어, 잠시만.
되겠죠. 그래서 y prime 뭐 된다고요? e의 x승.
일. 아, 예. 네? 아.
이해됐죠? 그죠?
오.
지금 여기 여기 있다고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거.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e의 h 빼기 일은 일로 정의되니까.
아, 예, 예. e의 h 마이너스 일.
예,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예.
요거 연계해서 봐야 됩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인 거, 일반적인 거. 어. 일반적인 지수함수. 자, 이건 y는 a의 x승. 요거일 때, 그죠? 미분입니다. 요거 미분했을 때 뭐가 될 거냐, 그죠? <clears throat> 자, 이것도 도함수 정의에 따라 가지고 h 영으로 갈 때, 그죠? h분의 집어넣으면 이래야겠죠. a의 이건 x 플러스 h 빼기 a의 x 이렇게 됐겠죠.
x 플러스 a
같은 방법으로 a의 x로 묶어내니까 a의 h 마이너스 일이죠.
예.
그럼 여기는 에이엑스는 이거하고 관계없습니다. 변수가 지금 h니까. 요거니까 뭐 된다고 이게 이게 ln a지요, 그죠?
L 어, 예.
ln a. 그래서 이렇게 미분될 겁니다.
예.
그래서 에이엑스승의 ln a 이렇게 미분이 어, 기억해야 됩니다.
예.
이거
어, 어, 자연 로그가 헷갈리네.
이해되죠?
네.
어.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로그입니다. 로그 함수. 자, y equal lnx. 자, 요거는 밑이 e인 로그입니다. 그죠? 요게 lnx입니다. 그죠?
네.
자연 로그. 요거에 대한 미분입니다. 요거는 뭐냐? 이것도 정의에 따라서 f prime x. 자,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로,
ln의 x 플러스 h 이렇게 됐겠죠. 빼기 lnx 이렇게 됐겠네.
네.
음.
X.
자, 이렇게 되니까 이만은 요래 되겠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
자, h분의 일이죠. 자, 이거는 ln에 밑에, 밑으로 쓸게요, 그냥. 요거 참. 자, h분의 ln. 자, 로그의 차니까 진수에 나누세요.
X분의 X분의
그러면 x분의 뭐 됩니까? x 플러스 h니까 일 플러스 x분의 h 이렇게 되겠죠.
일 오호.
그래서 일 플러스 x분의 h. 그러니까 이만 맞춰주래잖아.
네.
이것도 뭐 됩니까? x분의 일이니까 이것도 뭐 해주면 된다.
X분의 일 X분의 일.
그럼 이게 일이잖아.
예.
그래서 뭐 된다고요? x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말을 미분하면 뭐 된다고요?
X
x분의 일이 됩니다.
음.
ln x의 미분은 x분의 일. 이거 기억해야 돼. 이거. 자, 그 다음에 일반 로그이죠. 일반 로그. 자, y equal 로그 a의 x. 자, 이 말에 대한 미분입니다. 이걸 미분하면 뭐가 될 건가? 근데 이거는 방금 배웠던 내용 쓰면 이렇게 됐겠죠. 이거 바꿔주는 거야. 밑변환 공식.
L
자, 로그 e의 a분의 로그 e의 x 이렇게 되죠.
예.
그럼 이거는 로그 여기는 ln a 분의 뭐 된다고요?
L X.
ln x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말은 ln a 분의 일에 뭐라고요? ln x 아이가. 맞죠?
아, 예.
ln x가 될 거니까, 자, 이 말은 미분해버리면, 이 말을 미분하면 이 상수 아이가.
네.
이 말을 미분하면 되잖아. 그럼 ln a에다가 x분의 일
X분의
됐죠? 어, 이렇게 되니까 이만 뭐 된다고요? 어, x의 ln a분의 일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ln A 일.
어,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음.
이해됐죠? 그죠?
네.
어, 이렇게 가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뭘 배웠냐면 합성 같은 거 배웠잖아. 요거 이 엑스 플러스 오에 뭐라고요? 뭐 한 십 승이다.
아이고.
자, 이 말을 어떻게 하라고요? 어, 미분해라. 그러면은 십에다가 이 엑스 플러스 오에 뭐가 됩니까? 구 승에다가 안에 거 미분하면 이 되죠?
그래서 이요.
그게 뭐 된다고? 이십에 이 엑스 플러스 오에 뭐라고요?
이십일.
구 승. 이렇게 됐잖아.
응.
요거 기억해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말은 어떤 형태냐면 이렇게 된 거잖아.
네.
에프엑스에 뭐라고요? 십 승. 요거 자체를 미분한 거잖아. 요거.
네.
이 말은 뭐 된 거라고요? 십에 에프엑스에 뭐라고요?
F prime.
어, 구승하고 뭐라고요? F prime X 이래 준 거잖아.
네.
어, 그래서 지금 여기 들어와 있는 것들도 어떻더라고요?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아,
여기 들어와 있는 것도 <clears throat> 자체가 그죠? 만약에 ln 에프엑스다. 자, 이 말은 뭐 한다고요? 미분하면은 에프엑스분의 일은 맞아. 맞는데 이 말을 다시 어떻게 해준다고요? 미분해서 곱해줘야 되지. 그래서 에프엑스분의 뭐 된다고요? F prime X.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죠?
이해됐습니까? 어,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로그 A의 에프엑스잖아. 자, 이 말은 뭐 한다고요?
네.
미분해야 돼.
음.
미분하면 이것도 뭐라고요? ln a분의 일이고 이 말은 미분하니까 뭐 된다고요?
Prime.
에프엑스분의 뭐라고요? f prime x 이렇게 됐겠죠.
예.
그래서 이거는 ln a 에프엑스분의 뭐라고요?
F prime.
f prime x 어, 이런 식으로 갈 거란 거죠.
어이구.
이해됐습니까? 어.
네.
그래서 안에 항상 하나의 문자가 아니면은 다 뭐라고요? 미분해서 곱해줘야 됩니다. 네? 음. 이런 부분이 섞여 있습니다. 섞여 있어.
그 E도 상수죠?
이 상수죠. 이 점 칠 무리수입니다.
아, 예. 음. 이거 뭐지? 이 앞에 거 한 거 있잖아요.
어.
이거 방금 한 게.
어.
이거 다 그냥 외- 외우면 돼요, 이제.
어.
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적용하는 거 한번 봅시다. 적용하는 거.
네.
지수함수의 도함수인데 이만 곱에 대한 미분 보가 이거.
네.
x하고 e의 이엑스승.
예.
자, 이 말은 미분하니까 앞에 거 미분하면 일이죠.
예.
그럼 뒤에 곱해주는 게 이의 이엑스승.
아.
플러스 이건 x고 이 말은 미분하는데 이말 그대로잖아. 이엑스. 자, 근데 이게 x 아니잖아. 에프엑스죠. 지수가 문자 하나가 아니잖아. 어, 문자 하나였으면 y equal e의 x였으면 이걸 미분하면 그대로 e의 x승인데
네.
y의 e에 뭐라 했다고요? 에프엑스야. 그러면 미분하면 뭐라고요? e의 에프엑스가 되고 여기다 뭐라고요? f prime x.
F prime X.
어, 해줘야 돼요. 합성이니까. 예?
어?
자, 그래서 이 말은 뭐라고요? 여기다 뭘 곱해줘야 한다? 이를 곱해줘야 될 거예요.
이.
맞죠? 그래서 이 말은 e의 이엑스승으로 묶어내니까 일 플러스 이엑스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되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이말 이 말은 y prime. 자, 앞에 가니까 일이죠. 이건 삼의 x승. 자, x 마이너스 이에 자, 뒤에 걸 미분하니까 삼의 x승에 ln 삼.
삼 X L
됐습니까? 어, 그래서 요거는 삼의 x승으로 묶어내니까 일 플러스에 x 마이너스 이에 ln 삼 이렇게 되겠네요. 어, 이렇게. 됐습니까?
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만 볼게요. 이 말을 미분하게 되면 마찬가지입니다. 자, y equal a의 x승을 미분하면은 a의 x승이 뭐라고요? ln a 이렇게 됐죠.
네.
자, 근데 y의 a 뭐라고요? 에프엑스야. 그럼 이것도 뭐라고 미분하면은 a의 에프엑스승 맞습니까? ln a의 뭐라고요?
N A.
f prime x 맞겠죠? 이렇게 이해됐죠?
어.
어, 이렇게 무조건 곱해줘야 돼. 어, 합성이니까.
어.
자, 나 연습하면 돼. 이게 쭉 나와. <laughs> 자, 이것도 마찬가지고 한번. 요거는 이의 이엑스 마이너스 삼 적고 이 말에 대한 ln 이를 적고 이 말을 미분하니까 이가 되죠. 그럼 요 이를 여기다 넣어버리면 이의 이엑스 마이너스 이승의 ln 이 이렇게 됐겠죠. 어, 이렇게.
음.
이해됐죠?
네.
어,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밑으로 좀 내려가갖고 로그 함수의 도함수 이거 한번 볼게요. 요거하고 뒤에 뭐 좀 풀면은 안 어려워. 몸에 익혀야 돼, 몸에. 짝짝 붙여야 돼. 우리가 다항함수 하듯이.
자, 그 다음에 이거 볼게요. 이것도 곱이죠. 다항함수하고 어, 로그 함수하고 붙은 거니까. 자, 말 미분하니까 앞에 거 미분하니까 ln의 사 엑스 플러스 x에다 이마 뭐 한다고요?
L
사 엑스죠.
예. 네.
이마 미분하니까 사잖아.
네.
없어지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ln 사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와. 어이구.
자, 이마는 y prime입니다. 자, 이것도 미분하니까 이 엑스고 ln 이 엑스.
이엑스 ln 이
자, 플러스 이건 x제곱이고 이 엑스분의 일이고 이를 곱해줘야 되겠죠.
이엑스 ln 아.
맞죠? 어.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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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없어지겠죠. 이해됐습니까?
네.
그럼 x로 묶어내니까 이 ln 이 엑스 플러스 일.
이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y prime.
네.
이 말을 미분하면은 이 엑스 플러스 일. 자, 로그 이의 x. 자, 플러스 얘는 x제곱 플러스 x에다가 이 말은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로그이니까 ln 이의 x분의 일 이렇게 돼야 되겠죠.
X분의 이의 x.
그죠? 자, 요 x를 이렇게 하나씩 끊어줍니다. 그죠? 어, 그러면은 여기는 이 엑스 플러스 일에 로그 이의 x 플러스, 자, ln 이분의 x 플러스 일 이렇게.
아, 저 ln 이엑스가 ln 이에다가 x를 곱한 거예요? 아니면은 저 그 뭐고?
아니, 이건 이거라니까. 로그 이의 이라니까. 이렇게.
네.
어, 요걸 표시한 거라니까. 밑이 이인 로그를 ln 이로 표시한 거야.
그럼 ln 이엑스는요?
ln 이 엑스?
네.
ln 이 엑스는 이거지. ln 이 플러스 ln x지.
그럼 막 x.
그럼 이 말을 만약에 네가 미분했잖아. 그럼 이 말을 미분하는 거 같잖아.
네. 네.
실제로는 맞죠?
예.
어, 미분하는 게 같으니까 상수를 미분하면 영이잖아.
예.
이건 x분의 일.
예.
맞잖아. 그러니까 ln 이 엑스를 뭐 한다고요? 미분하는 거는 그냥 이 엑스분의 일 해주고 합성이니까 이를 한 번 더 곱해줘야 되잖아. x분의 일 똑같다고.
저거는 근데 뭐예요, 그러면?
어떤 거?
저거 위에 위에.
이거?
네. 그거예요.
이거?
네.
아, 이거는 이거잖아. 일반 로그잖아. 아까 로그 이의 x에 뭐라고요? 미분 어떻게 된댔습니까?
아, 아, ln 이의 분의 이
밑변환 공식. 어, 여기 ln x 아이가 밑변환 공식이니까.
예.
그럼 이 말은 ln 이분의 일에 ln x니까 이 말은 미분해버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것도 이것도 미분하는 거니까 실제로는.
x분의 일.
이건 상수니까 그대로 얘 x분의 일 아이가. 그러니까 ln 이분의 일에 뭐라고요? x 이렇게 된 거야, 이거.
아니, 이거는 따로따로네요. 저 x는 저 저 저 때 저 x.
어.
아, 이해했어요.
이해됐어? 어.
네.
이해됐습니까?
네.
어, 지웁니다.
아이고, 네.
자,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면 됩니다. 이렇게 해갖고 유제 문제하고 요 드릴 있죠.
네.
요거 쭉 풀면은 드릴 문제마다 스물네 개 됩니다. 자, 요거 쭉 풀고 나면은 자연스럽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과제를 지금 연습 문제까지 내놨습니다.
아, 저번 시간에요?
예, 연습 문제까지 내놨습니다. 오십구 쪽까지. 그리고 다음 월요일 되면은 삼각함수 덧셈 정리 넘어갈 겁니다. 진도를 팍팍 빼야 됩니다.
아, 이까, 이까지 한 거예요?
예, 여기까지였습니다.
아.